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본가는 대구지만 경기도에 살고 있는 20살 이영은입니다. 여러분, 제가 눈, 코, 눈밑 지방 재배치, 아큐스컬프를 받고 돌아왔는데요. 생생한 후기 많이 들려드릴 테니까 채널 고정해주세요.
우리 이전에 찍었던 수술 전 인터뷰 같이 한번 볼게요.
<laughs> 안 돼.
<laughs>
아큐스컬프를 했습니다.
아, 맞네.
일단 눈 라인이 전체적으로 라인이 너무 낮은 게
안 돼. 저건 내가 아니야.
근데 눈이 진짜 달라졌네.
찍혀주시고 눈밑 지방.
그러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에서 온 20살 이영은입니다.
오, 20살이에요?
네. 그냥 기본적인 뭐 트월이나 뭐 이런 트월 같은 거 다크서클처럼 보이니까 눈도 부어 보이고 이래가지고
<laughs> 와, 진짜 누구세요?
약간 어때요? 보시니까?
전 얼굴이랑 비교해보면 확실히 좀 달라진 것 같은 게 확 느껴져요. 거울 보면서 맨날 아, 근데 이 정도는 뭐 <laughs> 괜찮지 않을까? 하면서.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진짜로. 우리 수술 전에 했던 그 공약이 있었어요. 우리 이제 수술하고 나서 공약!
약간 청순 가련한 얼굴로 춤추기. 어떤 장르 좋아하세요?
자신 있는 걸로.
좋아요.
Good! 너무 좋아요. 인터뷰가 두 번째잖아요.
네.
어떻게 떨리거나 이러진 않으시겠네요?
근데 뭔가 다들 오랜만에 만나니까 약간 좀 제가 지금 낯을 좀 가리는 것 같아요.
어떻게 어제 그래도 잠은 잘 잤어요?
잠은 잘 못 잤어요.
탱탱한디?
<laughs> 아무래도 아직 20살이라.
<laughs> 수술을 목요일에 했었잖아요.
네.
근데 금요일에 학교 간다 그랬거든요?
금요일에 안 갔습니다. <laughs>
눈이 어떤 부분이 조금 고민이어서 수술을 그때 결심을 했었죠?
일단 제일 큰 게 눈이 너무 짝짝이어서 사진을 찍을 때 정면으로 못 찍고 약간 옆면으로 이렇게 해서 찍거나 가만히 있는데 영은아 잠와? 이런 얘기를 좀 많이 들었어서 그게 제일 큰 고민이었어요.
눈 수술 방법 어떻게 하신 거예요?
매몰이랑 앞트임이랑 해서 세미아웃 라인으로 했습니다.
엔믹스 혜원님 같은 눈을 원한다 그렇게 얘기했는데 된 것 같아요.
회원님의 세미아웃 라인을 따라한 사람처럼 보이지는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지금 나 약간 생각나는 게 누구냐면 뉴진스, 해린!
네? <laughs> 살짝 큰일 날 것 같은데. 살짝 욕먹을 것 같은데.
눈밑지방 재배치 이거 진짜 꼭 하고 싶다 그랬잖아요.
네. 일단 너무 지방이 좀 많았었고 주름이 좀 심했었고 애교살이랑 지방이랑 같이 올라와서 두 겹이 되는 게 너무 스트레스 받았어요.
그럼 눈밑지방 재배치 하고 나서 주의해야 될 점이나 불편했던 건 뭐 있었을까요?
그때 수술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이렇게 윙크를 못했어요. 제 얼굴인데 여기가 딱딱하니까 뭔가 뭐지? 약간 이런 느낌?
아, 난 또 윙크를 항시 해야 되는데 못해서 <laughs> 불편하다는 건 줄 알았어.
주변 친구들도 다 눈밑 지방 재배치는 진짜 너무 잘했다고 약간 자연스러운 그냥 일반 얼굴? 일반 얼굴? 약간 그런 느낌이 돼서 너무 좋아요.
코도 진짜 잘 됐어요.
맞아요.
주변 반응 어때요, 코?
코가 일단 반응이 제일 좋았어요. 처음에는 이게 붓기가 빠지기 전에 조금 높았어가지고 너무 높은 거 아닌가 하고 걱정했는데 이제 빠지고 나니까 다들 너무 예쁘다고 막 약간 여성 코보다는 남성 코 같은 화살코였는데 여기 비주를 절개해서 매부리를 깎고 실리콘은 한 3, 4mm 정도 넣고 코끝은 귀연고를 사용해서 높였습니다.
뉴진스 혜린 코 예쁘다 그랬잖아요.
네. <laughs> 이대로 살아도 괜찮지 않냐 약간 이런 느낌.
그럼 코성형 만족도는?
코성형 만족도는 한 95? 되는 것 같아요.
95 정도? 5 왜 깎였어요?
너무 아팠어요.
아, 아팠어요?
<laughs> 네.
아프지 않았으면?
아프지 않았으면은 100?
그러면 이번에는 아큐스컬프 이거는 왜 하게 되셨는지?
상담 받다가 그 원장 선생님이 딱 보고 하면 더 예뻐질 것 같다고 추천받아서 하게 됐습니다. 애들이 다 살 빠진 줄 알고 살 왜 이렇게 많이 빠졌냐고 막 요즘 막 머리도 묶고 그냥 그렇게 다녀요. 묶었을 때 약간 좀 신경 쓰이고 약간 걱정하긴 했었는데 지금은 뭐 봐라? 약간 이런 느낌?
이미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약간 어떤 느낌이라는 얘기 좀 들어봤어요.
원래는 약간 이렇게 생겼는데 지금은 친구는 약간 이렇게 생겼다고. <laughs> 그래도 전보다는 더 예뻐지지 않았나.
우리 수술받은 병원에 대해서 좀 얘기해 주세요. 수술한 병원 어필.
그냥 원장님들이 하자는 대로 그래도 나보다는 전문가이신 분들이 더 잘 알지 않을까 하고 그냥 믿고 따랐는데 결과가 너무 좋아서 저도 너무 만족하고 간호사분들도 너무 착하셔가지고 그냥 너무 좋았어요. 그냥 하나부터 열까지 다. 지금까지 저의 생생한 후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넷미인TV 좋아요, 구독, 그리고 궁금한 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녕!
다시 되돌아가고 싶은 순간이 있다면 언제일까라는 질문을 아까 화장하면서 받았는데 성형하기 전으로는 절대 못 돌아갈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뭔가 여기서 수술 받기를 엄청 잘했다는 생각이 들고 너무 잘 돼서 너무 만족스럽고 절대 후회하지 않는 것 같아요. 다들 망설이지 말고 빨리빨리 많이 지원해주세요.